안녕하십니까, 희망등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양력 십이월 달 어, 신축년 경자월이죠. 하얀 쥐의 달입니다. 하얀 쥐의 달 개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벌써 십이월 달입니다. 이제 완연한 겨울이죠. 경자, 경금은 큰 바위를 얘기하고 차갑습니다. 겨울 십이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춥지 않겠느냐. 근데 뭐 어차피 겨울이니까 <laughs> 춥겠죠. 그런데 다른 겨울보다 조금 더 차갑지 않겠느냐, 아, 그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개띠분들 경금 바위가 나타났으니, 경자 쥐가 나타났으니 개띠분들한테는 또 먹을 겁니다. 좋습니다. 뭐 재물도 되고 소띠해기 때문에 소를 쫓아다니느라 참 좋습니다. 그런데 어, 경자 하얀 쥐가 나타나면은 쥐와 소가 합이 됩니다. 그래서 쥐가 소를 끌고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개띠분들 열심히 달려왔는데 십이월 달이 되면서 어 뭐가 좀 이상하다, 이제 그런 생각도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은 어차피 한 달입니다. 한 달 조금 허전한 느낌도 가질 수 있겠다. 하지만은 어, 시간이 지나면은 또 언제 그랬냐 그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 아쉬워하지는 말자, 그 말씀 드려봅니다. 좋은 얘기 말씀드려야 좋겠지만은 저번 달에 돼지 잡아먹었으니까 이달에는 조금 편안하게 가는 게, 좀 쉬었다 가는 게 어떻겠느냐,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. 세상에 내 거는 없습니다. 항상 주머니에 들어왔다가 사라지는 게, 그게 우리네 인생사다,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나이대별로 개띠분들의 운세 알아보겠습니다. 예, 스물여덟 살 갑술입니다. 늑대 쥐 나타났으니 일단은 좋습니다. 그런데 그 쥐가 내 먹이가 돼야 되는데 소 뒤로 숨어버렸습니다. 그러면서 소에게 뭐라고 뭐라고 자꾸 속삭입니다. 뭐 이간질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신축, 직장 또는 남자입니다. 어, 이 남자가 애인이 다른 데로 눈을 돌리나? 뭐 그러면 좀 곤란하기도 하고, 직장 아, 때려치고 싶습니다. 갑자기. 하지만은 잠깐입니다. 그리고 요즘같이 직장 잡기 힘든데 꾸준히 다니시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, 네, 그 생각도 해봅니다. 하긴 요즘 스물여덟 살 비혼이라고 그러나요? 뭐 결혼 안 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 만남과 이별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. 하지만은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가져갔으면 좋겠다. 아, 일단 그 생각 해봅니다. 스물여덟 살 직장과 남자친구 여러 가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하지만은 아, 내버려둬라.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그것도 해결이 된다 말씀드립니다. 예, 다음은 사십 세 임술입니다. 검둥개죠. 검둥개 하얀소와 티격태격 잘 지내고 있었는데 하얀 쥐 나타나서 하얀 소 끌고 가버렸습니다. 검둥개 갑자기 허망합니다. 내가 이럴라고 세상을 살았나 <laughs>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날 춥습니다. 방황하지 마시고 집에서 뜨뜻한 아랫목에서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소주 한잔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임술, 세상 일 만만치 않습니다. 하지만은 그래도 일 년 열심히 살았습니다. 십이월 내년 준비하면서 차분하게 지내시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 말씀드립니다. 예, 다음은 오십이 세 경술입니다. 백구입니다. 하얀 게 충직하죠. 믿음으로 살아갑니다. 그런데 쥐가 들어오면서 소와 개와의 사이를 이간질을 합니다. 사이를 벌려놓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개의 입장에서는 믿었던 도끼의 발등을 지킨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은 신뢰, 믿음이 굳건하다면은 그것도 잠깐입니다. 떠났던 소 다시 들어온다. 그 생각하자. 때로는 사람은 기다려 줄 줄 아는, 그리고 세상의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. 그 생각하는 것이 어떻겠느냐. 진실은 반드시 통한다. 믿음, 신뢰 지키자. 십이월 달 그 말씀드립니다. 예, 다음은 육십사 세 무술입니다. 황구죠. 누런개입니다. 누런개 쥐 나타났으니 돈입니다. 돈 잡으러 이 다니고 저리 다니고 하는데 이 쥐가 소 뒤로 숨어버렸습니다. 안 그래도 깔끔하고 바쁘고 힘들은데 이놈의 소가 또 말썽입니다. 뭐가 들어오는 것 같으면은 이 소가 가로막고 가로막고 합니다. 어쩌겠습니까? 올해 운세가 소와 버리는 한판의 대결이다. 네, 그 생각해야 되니까요. 토생금이라고 그랬습니다. 결국엔 또 자식입니다. 자식이 내 소를 가지고 또 어디를 갑니다. 저게 또 뭐 하려고 또 저걸 하나 그 생각은 하겠죠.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내 새끼인데 차라리 낳지를 <laughs> 말든가. 어, 뭐 죄송합니다. 네. 어쨌거나 자식을 낳은 사람이 죄인입니다. 아닌가요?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내가 저질렀으니 내가 책임진다. 그 생각합니다. 예, 다음은 칠십육 세 병술입니다. 붉은 개죠? 쌈개입니다. 투견이라고 합니다. 좋습니다. 가지고 소도 잡고 쥐도 잡자. 네가 숨냐? 내가 그 땅속까지 파헤친다. 뭐 그런 마인드죠. 병술 거칠 게 없습니다. 아무리 힘든 시련도 이겨나간다. 칠십육 세. 그런데 날이 좀 추워집니다. 너무 강하게 나가지 마시고 때로는 줬다 폈다 밀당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떻겠느냐, 그 말씀드립니다. 내 눈앞에 있던 게 사라진다고 해서 화내봐야 혈압만 터집니다. 벌어지는 일 가만히 바라보시면서 아, 또 귀신의 장난이구나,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다, 아, 그 말씀드립니다. 예, 이상으로 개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. 개띠분들 이달에 내 눈앞에 있던 게 이상하게 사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마음이 허전해지겠죠. 하지만은 그 허전함 속에 인생을 배워나가는 겁니다. 잘 아시겠지만, 예, 나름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혼자만 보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